우리 매덩 규진이 온 마음, 온 얼굴, 온 몸으로 다 해서 표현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장실 안에서 일 위 소식을 들었을 때.
We don't stop 내게 We don't stop 내게 다가와 달콤한 정도 봐봐.
여보세요?
여보세요? 규진아.
네요.
야, 우리 지금 일 위야, 일 위.
아싸!
자, 혹시 규진 소원이 있어요? 어, 월드 투어 좋아요.
월드 투어?
월드 투어 정말 성공적으로 끝내고 무대 인사 규진이만 하는 거예요. 한국으로 돌아와서 고척돔에서 하는 거예요 지금. 전국 다 끝내고 전 세계 돌고 와, 십만 명으로 합시다.
와,
아, 십만 명으로 합시다.
십만 명.
딱 있어요.
십만 명. 와.
와우! 여러분! 콘서트 마지막입니다. 저희가 방글라데시, 미국, 오스트리아, 중국, 일본 다 다녔습니다. 이제 마지막 고척돔이 남았어요. 제가 마지막 멤버를 대신해서 소감을 하고 나왔는데 아 기분이 너무 아 너무 좋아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여기까지. 아.
야, 이거 뭐야?
와, 형 너무 좋아 보였어.
아.
아, 너무 좋아 보였어요.